안녕하세요. 온채널 교육센터 이은빈 강사입니다. 오늘은 스마트스토어 판매자님들이 활용할 수 있는 기능 한 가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판매 방해 고객 관리라는 기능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어떤 판매자님이 저한테 문의를 하셨어요. 특정한 시간에 계속 주문을 했다가 취소를 하고 주문했다가 취소하고 요런 이제 분이 있었다. 그래서 이분을 좀 차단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냐라고 문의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의적으로 판매자님의 뭔가 판매 활동을 방해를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취소를 반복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판매 방해 고객으로 등록이 가능하거든요. 바로 이제 스마트스토어 판매자 센터에서 판매 관리, 판매 방해 고객 관리라는 메뉴가 따로 있습니다. 이쪽에서 상품 주문번호나 구매자 아이디 같은 걸로 등록을 해놓으시면은 여기 고객 리스트에 아래쪽에 뜰 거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사유만 입력해서 등록하시면은 이렇게 등록한 구매자의 앞으로의 구매를 차단을 할 수 있는 기능이랍니다. 그래서 한번 설정을 해두시면은 판매자님이 해제하기 전까지는 영구적으로 차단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럴 일은 없겠지만 당연히 특별한 사유 없이 구매를 제한하시면은 이거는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당연히 꼭 필요한 경우에 한해서만 이 기능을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체크하고 이 구매자를 해제를 하시면은 다시 구매가 가능한 그런 상태로 돌릴 수가 있으니까 잘 이제 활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지금은 등록이 된 게 없지만 예전에 한 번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때 이제 막 욕설을 엄청나게 막 하셨던 구매자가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언어폭력으로 저는 한번 등록을 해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판매자님들도 판매를 하시면서 이거는 좀 내가 판매 제한을 두어야겠다라고 이제 정당한 사유가 있어서 하실 경우에는 요 기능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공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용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문의 주시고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